오늘 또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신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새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감사함으로 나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날을 선물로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동할 수 있는 건강과 힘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시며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위하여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과 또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 앞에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항상 예수 함께 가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예수 함께 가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서, 구약성경 레위기서 십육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십육 장 일 절로 십 절. 오늘은 속죄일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부분은 특별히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서론 부분으로 오늘 십육 장 일 절부터 이 절, 그리고 그 다음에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속죄일의 제물과 이 제사장의 예복 준비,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육 절부터 십 절은 속죄일 절차를 요약해 주는 말씀입니다. 먼저 서론 부분에 일 절, 이 절을 살펴보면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은 우리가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가장 이 세상에서 자애롭고 인자와 자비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잘못 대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 나아갈 때 하나님이 내신 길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에 대한 이 불순종, 왜곡된 순종, 하나님을 가볍게 대할 때 그 가장 어, 이 인자하고 사랑과 자비가 넘치는 그 하나님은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엄위로우신, 가장 준엄하신 그 분, 부분, 분으로 어, 우리가 대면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그 하나님은 그 거룩의 광채, 그 유엄이 이 세상 어떤 것으로도 이 그 하나님의 거룩의 광채, 그 영광의 이 존귀함 앞에 설 수가 없어요. 그분은 이 거룩하고 어 그분은 거룩, 그 이 영광스러운, 그래서 우리 죄인들, 이 세상의 어두움에 속한 것들이 그 하나님을 범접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신 길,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 그렇지 않고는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 이거죠. 그 영광에 이를 수가 없어요. 때문에 가장 거룩하신 하나님, 가장 거룩하신 하나님을 제한적으로 만나는 장소, 그게 성소죠. 그게 성막이고 성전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대제사장과 제사장일지라도 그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 그 하나님의 영광을 잘못 대하면 그에게 죽음이 초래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답과 아비후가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불이 아닌, 제단에서의 그 불이 아닌 다른 불, 하나님이 금하신 불, 우상숭배의 불, 그것을 금향로에 가져다가 이 제사를 지내다가 거기 제단에서 나온 불에 사람을 받고 죽는 그런 일이 있은 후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모세가 지금 대언자로서 어, 대제사장인 아론과 이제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그 아들들에게 대언해서 이제 이 속죄일에 대한 말씀을 주시는데 먼저 서론 부분으로 그들에게 예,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불을 사용해서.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지 우리 인간의 잘못된 열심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순종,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불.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바로 부정한 불을 드렸다가 죽었고, 그 죽음으로 인해서 그 성소가 오염되었고 더럽혀졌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속죄의 길을 주시고 속죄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대제사장 그리고 제사장들이 그 나답과 아비후의 사건은 어느 누구보다 깨어 있어야, 어느 누구보다도 성결하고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갈 자리가 바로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입니다. 그들은 백성들의 속죄, 제사를 하나님 앞에 대신했던 자들이기 때문에 오늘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 지도자들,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주시는 경고가 더 크죠. 그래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그 심판에 하나님의 심판이 성전에서부터 시작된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성전과 교회에 하나님께서 직무를 맡겨주신 지도자들부터 그들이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제사를 더럽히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영광을 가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먼저 심판하는, 이게 나답과 아비후의 경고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정신 차리지 않으면 안 돼요. 어, 그리고 이 말씀에서 이제 평소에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아무 때나 이 지성소에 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날은 바로 일 년에 한 번 정하신 이 대속죄일, 그때만 바로 이 대제사장이 거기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아무 때나 그들이 그곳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것을 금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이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 아무 때나 들어온 것을 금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그 안에, 지성소 안에, 성소의 휘장 안에 법궤의, 법궤 위에 있는 속죄소, 그 속죄소가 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들어가면 안 돼요. 그 속죄소는 바로 하나님의 직접적인 임재의 상징이 될 만큼 매우 구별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속죄소가 바로 죄를 속해주는 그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 이제 법궤 위에 이 소위 말하는 이, 이 법궤 위에 덮개가 있었는데 그 덮개가 무슨 신비한 그 기능을 한다는 그것이 아니고 그것이 바로 죄를 덮는, 우리를 속죄하고 정결하게 하는 그런 의미, 깨끗하고 정결하게 한다는 의미로서 죄를 덮는 곳, 그래서 그것을 속죄소라고 합니다. 그 속죄소에 하나님이 임재하기 때문에 그곳은 거룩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은 거룩하신 곳입니다. 그래서 그 아무 때나 들어오지 못하도록 반드시 이 속죄일을, 하나님이 정하신 속죄일에만, 그것도 대제사장만 고 아무 때나 평상시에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들어가면 죽음을 초래한 것이죠. 어, 바로 이것을 말씀합니다. 죽음을 죽지 않도록 하라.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마라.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납니다. 그 속죄소 위에 임하신 하나님, 그곳에서 그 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신 하나님, 그곳에 임재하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아무 때나 들어가면 죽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어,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 이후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 그분의 임재를 어떻게 우리가 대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결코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될, 만만히 대하서는 안 될, 가볍게 대해서는 안 될, 만홀히 여겨서는 안 될 분이십니다. 왜? 그 하나님은 이 세상 어떤 것으로도 그 영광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는 자들은 반드시 이 속죄, 속죄를 통하지 않고 나갈 수 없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날, 정하신 제물을 통하여 죄사함 받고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으신, 응? 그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아무나 가지 못하고 대제사장만 나아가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예배자, 예배자는 어, 이 구약 백성들이 이 경험했던, 오늘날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의 보좌, 이 속죄소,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나감을 방해하는 무슨 휘장, 이런 장벽은 없어졌지만 우리가 그때 그 구약 백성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을 대했을 때의 그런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 자세, 태도는 오늘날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이 예배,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갈 때 그 하나님, 하나님을 아무렇게나 대하고 임의로 대하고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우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이 대하, 대, 대접하는 것, 대하는 것. 최고의 존재이신 하나님 앞에 최고의 가치를 드리는 이 예배, 이 예배의 정신, 태도, 마음, 중심은 오늘날도 변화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 절부터 오 절 제물과 예복 준비가 나오는데요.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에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자, 속죄일에 드려지는 제사가 가장 거룩한 것입니다. 아, 이날 가장 거룩한 제사를 드리는 이 주관한 이 대제사장은 참으로 빈틈없이 이 준비해야 되는데 먼저는 자신을 위해서 준비해야 됐습니다. 이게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핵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대제사장일지라도 하나님은 그가 죄인임을 철저히 잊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 대제사장이 먼저 이 속죄일, 대속죄일에 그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데 먼저는 자신과 자신 가족들을 위한 이 제물을 드리도록 했습니다. 속죄 제물과 번제 제물. 그러니까 하나님은 바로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예외가 없이 제사장일지라도 먼저 그 자신의 죄를 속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번제물을 통해서 희생함으로써 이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했다는 거죠. 어, 오늘날 우리가 이제 이 오늘날 특별히 이 목사, 이 목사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착각할 수가 있는 부분이 우리는 예배를 인도하는 자다. 그리고 예배에서 은혜를 끼치는 자다. 그리고 성도들은 바로 우리가 인도하는, 집례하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도록 하는 것이다 하는 이런 생각은 굉장히 반성경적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목사나 당시 이 대제사장들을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 예배를 집례하는 이 집례자로 부름과 동시에 그들 자신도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주지시키셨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제사를 대행하기 앞서서 먼저 자신의 죄를 위해서 속죄제물 그리고 번제물을 드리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도 예배자예요. 하나님 앞에 목회자들도 예배자예요. 한 사람도 없이, 없이 다 예배자예요. 근데 예배자로 나아갈 때 항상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던지, 죄인인지 하나님 앞에 나올 수조차도 없는, 고개를 들 수도 없는 그런 이 세리가 가졌던 그 자세의 태도처럼 우리가 그런 마음, 그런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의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이 죄, 내 죄로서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이 죄 문제를 그리스도가 대속의 피를 흘려서 나를 속죄해 주셨다고 하는 그 구원의 감격. 그래서 이 바로 다윗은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더라고요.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로 인하여 그 구원의 감격이 상실되고 빼앗겨버리고, 그래서 다시 한번 그 구원의 감격을 회복시켜달라고 회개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바로 이 감격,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니라 예배자는 먼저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이 고백하고 회개하고 제물을 드리는 겁니다. 대제사장도 예가 없어서 먼저 그 사람의 죄인, 너도 죄인이다. 하나님께서 네 죄, 너부터 회개하고 제물을 드려야 된다. 이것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각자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섭니다. 개별적으로 섭니다. 제사장 먼저 자기부터 하나님 앞에 이제 나아갔습니다. 어, 그리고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제사장들이 평소에 입은 예복은 화려합니다. 색깔도 화려하고 굉장히 화려한 옷이었죠. 근데 대속죄일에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세마포 옷을 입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속죄는 우리의 죄, 이 우리의 죄, 이 굉장히 수치스럽고 굉장히 슬픈 이 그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슬픔과 수치의 날이에요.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그래서 세마포 옷을 입었습니다. 평소에는 화려한 옷을 입고 대제사장 옷이 화려했어요. 그러나 우리의 죄 수치, 죄는 수치예요. 이걸 세마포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갔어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죄인으로 나아가는 때 화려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죄는 하나님 앞에 수치, 또 슬픔. 그래서 이런 평소에 화려한 예복이 아니라 세마포 옷을 입고 나아갔다는 것. 그리고 평소에는 손과 발만 씻었으면 됐어요. 그런데 이날은 온몸을 씻고 그 다음에 이 여기 보면 이 속옷, 세마포 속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를 입고 또 띠로 그것을 메고 그 다음에 세마포 관을 쓰고 거룩한 옷, 예복을 입고 그렇게 나아갔습니다. 그 제물은 우리가 제사장, 이 대제사장 자신을 위해서는 수송아지, 속죄제물을 위해서는 수송아지 한 마리, 그 다음에 번제물을 위해서는 이 바로 숫양 한 마리, 그 다음에 일반 백성들, 그리고 나서 이 하나님께서는 일반 백성들을 죄를, 제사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오늘 이 일반 백성들의 속죄제물은 이제 두 마리죠. 예, 뭐였습니까? 숫염소 두 마리를 가지고 숫염소 두 마리로 어 이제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해서 숫양 한 마리를 바치도록 했습니다. 이 일반 백성들은 숫염소 두 마리는 속죄제물, 그리고 어 그 번제물을 위해서는 숫양, 이렇게 제물과 예복을 준비하도록 하셨습니다. 철저히 예배, 오늘 우리의 이 삶 속을 적용할 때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간 자는 먼저 예복, 우리 안에 이 예복, 세마포 옷, 의의 옷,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빤 옷, 예수님의 보혈로 씻은 옷, 그 세마포, 의의 옷을 입고 나가는 것. 그리고 제물, 제물을 준비했듯이 우리의 오늘날의 제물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이 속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그것을 힘입어 우리가 은혜의 보좌, 속죄소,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배에서 빼져서는 안 될 것이 뭐냐면 어린 양, 예수의 피가 있는 예배, 예수와 함께 죽어지는 예배, 그 예배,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고 우리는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지만 그분의 의를 힘입어 나아가는, 그래서 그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그런 예배가 오늘 우리가 이, 이 속죄일, 또 성전, 이런 제사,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바로 제물과 예복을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속죄일의 절차를 이렇게 요약을 해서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육 절부터 십 절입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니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자, 오늘 이제 아론이 이 수송아지는 바로 속죄제물로, 이제 속죄제물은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이제 두 염소, 그 두 염소를 이제 회막의 앞에 두고 제비를 뽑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 염소는 바로 하나님께 드릴 속죄, 속죄물, 속죄제로 드리고, 이제 한 마리 염소는 이제 산채로 이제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이제 광야로 보내는 이 속죄일에 이제 아 바로 이 두 마리 염소, 염소가 이 나오는데요. 음, 이 한 마리 염소는 이제 하나님께 이, 이 속죄제로 드리고 한 마리 염소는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내보냈는데, 이 아사셀이라고 하는 여기에 대한 이제 한 세 가지 정도의 그런 그 학자들의 의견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 광야, 이 소위 말하는 이 무인지경, 사람이 살지 않는 황무지와 같은 광야라는 그 장소로서의 그 의미로서의 아사셀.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당시에 이 사람들이 이 광야에서 어 정말 산다고 하는 이 신, 아사셀이라고 하는 그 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것, 이, 이 소위 말하는 염소를 보내는 것. 또 세 번째는 이 바로 이, 이 무엇입니까? 그 염소, 떠나는 그 염소를 아사셀로 규정하는, 이렇게 하는데, 이 말씀의 상황 속에서 이 아사셀은 바로 광야, 사람이 없는 그런 장소, 장소로 그 염소를 보내버린 거죠. 이것은 곧 무엇이냐? 우리의 죄를 가지고 멀리, 멀리 떠나버린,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죄를 멀리하고 우리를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다는 이런 의미로서의 이 아사셀의 이 염소를 볼 수 있습니다. 한 마리를 방출한 거죠. 한 마리는 하나님의 속죄제물로, 속죄제물로 어, 이렇게 받으시고, 한 마리는 아사셀 염소는 광야로 내보내서 너희들의 죄가 이렇게 내가 멀리 하나님께서 사하시고 보내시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속죄일 아무 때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제사 잊어서는 안 될 것이 뭐냐면 아무 장소도 아니고 아무 때도 아니고 아무 제물도 아니고 아무 사람이나 이렇게 무턱대고 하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이 정해준 사람을 통해서 제사장 또 대제사장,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날짜 이런 것, 그리고 하나님의 그 임재의 장소, 그래서 철저히 구별시키셨다는 거죠. 거룩은 바로 구별입니다. 세상과 우리를 구별하는 거죠. 세상을 구분하고 성과 속으로 구분하고 하는 것은 우리의 자세가 아닙니다. 우리는 구별하는 사람을, 삶을 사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자로서의 중심성은 바로 속죄 제물, 제물의 피, 그리고 예복이다. 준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은 제사장들을 준비시켰다. 그리고 그들부터 먼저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다. 우리 모두는 속죄의 길을 통하지 않고는, 속죄 제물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 이걸 철저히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와 민족으로 부른 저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 인류의 구원의 길이 속죄다. 근데 속죄의 길은 바로 예표론적으로는 이 동물, 하나님이 정하신 이 짐승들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제물이 되었지만, 이제 영원한 속죄를 완전하지 못한 이런 속죄를 대신해서 바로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어주신 유일한 속죄의 길, 속죄의 제물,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어린 양을 예비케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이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임재 앞에 늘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자세와 마음으로 예배해야 되는지, 가장 거룩한 곳에 임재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가장 큰 죄인의 모습, 가장 처절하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낮추고 나의 이 죄로서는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그런 그 이 가장 큰 은혜, 하나님의 그 가장 큰 은혜를 구하고 자비를 구하는 그 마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마음, 이게 오늘 우리 이 예배 가운데서 회복해야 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이런 속죄일을 통해서 하나님 어, 대제사장과 그 아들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에, 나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절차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지 가르쳐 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내신 길, 질서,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은 바로 속죄의 길, 제물을 드리고 어, 나아갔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아버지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되었사오니 늘 하나님 이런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아버지 하나님 그 능력으로 그 은혜를 힘입어 나가게 하시며 가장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가장 우리의 추악한 죄를 회개하고 우리 자신을 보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감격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예배를 집례자가 아니라 사회자가 아니라 기도자가 아니라 우리가 바로 우리 자신이 제물이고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